설아, 이살? 이살? 밥 먹을까? 설아, 밥 먹을까요? 그 토끼를 자꾸 물어뜯고. 이살. 살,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설아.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이살. 이살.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<laughs> 그렇게 빨아먹는 거야? 그 맛있어? 설아, 그게 맛있어? 이게 맛있어? 이설. 그만 빠세요. 설아. <laughs> 이설. 아니, 밥 먹자. 엄마랑 밥 먹자, 설. 이설, 이리 오세요. 엄마랑 밥 먹.